는 다항식에서 미정계수 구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fx가 x세제곱 플러스 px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r에서 바로 p, q, r이 미정계수죠. 미정계수. 계수는 계수인데 아직 값을 몰라서 정해지지 않은 계수란 뜻이고, 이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은 수치대입법과 수치대입법 그리고 계수비교법 두 가지 방법 중에서 한 가지 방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계수비교법은 좌변의 모양과 우변의 모양을 비교해서 확인하는 건데, 지금 언뜻 눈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식을 봤을 때는 좌변과 우변의 계수를 비교하기가 힘들어 보여요. 그래서 수치대입법을 사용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 수치대입법을 사용할 때는 x에 0, x에 1, x에 마이너스 1, x에 2 이런 순서대로 대입을 해 나갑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x에 0을 대입하려고 하니 지금 분모에 x가 존재해서 x에 0을 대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경우는 제외를 하고 x에 1, x에 마이너스 1, x에 2 이런 순서대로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문자의 종류가 3개이기 때문에 수치대입법을 사용해서 뭘 할 거냐면 식을 3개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연립방정식을 이용해서 바로 PQR의 값을 구할 겁니다. 식이 3개고 문자가 3개인 연립방정식을 사용할 거다. 자, x자리에 1을 넣어주면 f, 자, 이 식의 x자리에 그리고 이 식의 x자리에 1을 대입하겠습니다. 0은 자, 1 대입하면은 0이 되고, 자, 이 f0이라는 이 식을 첫 번째 줄에서 확인해 보면 x자리에 0, 0, 0, 0을 대입하면 r만 남아서, 자, 이 r이 바로 0이다. 자, 얘가 바로 얘고 얘는 얘다. 이렇게 해서 벌써 r의 값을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자 하나를 구했으니까 식이 두 개만 더 있으면 바로 p와 q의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자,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 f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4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자, 여기도 우변에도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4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f-4는 여기다 한번 다시 써보면 이 식을 이용해서, 자, x자리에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자, 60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64 그리고 플러스 16p 마이너스 4q 플러스 r은 0이니까 쓸 필요가 없겠죠. 자, r은 쓰지 말고. 자, 그러면 얘가 바로 마이너스 4다. 이렇게 식을 하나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x자리에 2를 대입하면 f, 자, 여기 2 대입하고 여기 2 대입하면은 얘들 두 개 0이 돼서 2분의 1이 되고, 자, 그 다음에 x자리에 2를 대입하면 8-2 플러스 8분의 1이 돼서 얘들 두 개 계산하면은 6이 되고 8분의 48, 6, 8이 48이니까 플러스 8분의 1, 8분의 49. 자, 8분의 49가, 자, 이번에도 f 2분의 1을 구해야 되니까 여기에 2분의 1을 대입하겠습니다. 2분의 1을 세제곱하면 8분의 1 플러스 p 곱하기 4분의 1 플러스 q 곱하기 2분의 1. 자, 나머지 r은 0이, 나머지가 아니라 r은 0이니까 얘가 그냥 8분의 48과 같다. 자, 양변에 8을 곱해주면 1 더하기 2p 더하기 4q는 40, 여기 49죠. 48이 아니라 49, 8분의 49고 얘가 49다. 자, 1을 이쪽으로 이항하면 2p 플러스 4q는 48이 됩니다. 자, 여기서도 4로 나누어주면 얘를 일단 1로 이항을 하고, 그럼 16p 마이너스 4q는 60에서 양변을 4로 나눠주면 4p 마이너스 q는 15가 돼서, 자, 얘하고 지금 얘를 계산하려니 밑에 식에 2를 다시 2를 곱해주면 4p 플러스 8q는 96이 되고, 자, 얘하고 얘를 서로 빼주겠습니다. 빼면은 밑에 식에다가 위에 식을 빼주면은 4p, 4p 없어지고 8q에다가 마이너스 q를 빼주면은 9q가 되고, 그 다음에 96에다가 15를 빼주면 1 되고 81이 되겠죠. 그래서 q가 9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q가 9니까 어디에 대입을 한번 해볼까? 자, 여기다 그냥 대입하겠습니다. 여기다 대입하는데 그냥 대입하지 말고 양변에 2로 나눠주면 p 더하기 2q는 24인데 이 q 자리에 9를 대입하면은 p 플러스 2 곱하기 9니까 18은 24가 돼서 p는 넘어가면 24 빼기 18은 6이 되겠죠. 그래서 P 곱하기 Q, P 곱하기 Q 더하기 R은 6 곱하기 9 더하기 0이 돼서 54가 정답입니다.